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사십 장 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아멘. 자, 이제 싸움, 싸움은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항의하고 하나님 이제 나에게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욥이 하나님 앞에서 한마디도 말 못했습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 앞에 비천한 존재입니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일 라운드 케이오로 끝났습니다. 이 라운드. 일 라운드에서는 하나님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섭리대로 돌보신다는 거잖아요. 그죠? 때에 따라서 바람과 비와 우박을 조종하시는 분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너의 삶도 아주 세밀하게 어, 이끌어 가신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 말씀이었어요. 자, 두 번째, 욥이 불평했죠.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우십니까? 하나님 악하지 않습니까? 이 의로운 자를 고난에 빠뜨리는 거 보면 하나님은 절대로 의롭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 단다히 해라. 지금부터 너 허리 좀 쫙 졸라매고 나한테 한번 대장부답게 한번 이야기해봐라. 이러면서 폭풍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지난번에 그때 나한테 내 공의를 부인하려고 부인하지 않았느냐? 팔 절 내 의를 너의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고 했지. 그래? 네보다 네가 그러면 나보다 능력이 많다는 거네. 어? 하나님보다 능력이 많다는 거네? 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러면 네가 나보다 능력이 많다는 것을 한번 증명을 해봐봐. 내가 가지고 있는 성품이 위엄과 존귀로, 존귀와 영광과 영화인데 네가 한번 너의 십 절에 위엄과 존귀와 존귀로 단장하고 영광과 영화로 입고 네가 한번 네 있는 대로 노를 발해봐봐. 교만한 자를 발견했지? 그걸 한번 낮춰봐. 그 교만한 자를 그들의 그 악한 그 자들의 그 처소를 한번 짓밟아봐라. 그들이 있는 대로 막 진토에 묻고 말이야. 그들 얼굴을 막 싸가지고 막 은밀한 곳에 한번 쳐넣어봐봐. 응? 너 할 수 있지? 네가 나보다 의롭다면서, 공의롭다면서. 그러면 네가 생각할 때 그 악인들에게 한번 너가 한번 해봐봐봐. 그러면 내가 너 인정해줄게. 십사 절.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해줄게. 한번 해봐. 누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욥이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어요. 욥은 지금 조그만 거 가지고 하나님 왜 공의 하나님 아닌가? 왜 나만 어 이렇게 저주하시는가? 막 이런, 그런 거 보니까 하나님은 다 공의롭지 않구나, 의롭지 않구나. 이렇게 지금 싸, 싸매가지고 하나님을 욕먹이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이런 실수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그 조그만 생각들, 조그만 오해, 조그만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크신 일들에 대해서 흠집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이해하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과 크신 공의 앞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 잘났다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하나님은 공의가 있습니까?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듭니까? 막 이렇게 항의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제를 파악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감사해야죠. 은혜 안에 있으면서도 은혜 밖에 있는 것처럼 막 왜 은혜 안 줍니까? 왜 나에게 은혜 안 줍니까? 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욥에게 하나님께서 너 지금 내가 얼마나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는데, 세상에 내가 그러면 내가 내버려뒀으면 악인들 천국이야. 지금 악인들 지옥이죠. 악인들이 그냥 난리를 칠 건데 내가 그나마 지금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야. 욥, 내가 부족해도 <laughs> 니보다는 의롭다. 어? 너보다 공의롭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안 그래도 일 라운드에서 욥이 완전 그냥 한방 그냥 아파카트 한 대 박아가지고 지금 케이오가 됐는데, 두 번째 동일하게 욥의 그 공의롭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듣고 계셨던 거죠. 그 친구들에게 막 이야기했잖아요. 어? 그 이야기를 하나님 다 듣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이야기들은 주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지 주님은 다 듣고 계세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 욥, 내가 얼마나 정의로운지 지금 내가 두 가지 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 동물 둘을 내가 예를 들 거야. 둘을 든다는 것은 뭐예요? 증인을 세운다는 거예요. 증인. 그죠? 증인을 세워서 나의 그 공의와 정의로움을 어, 증명해 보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소환한 짐승은 바로 베헤못이에요. 이 베헤못은 베마의 복수인데 뭐 하마, 뭐 자연에 있는 그 어떤 동물, 키가 크고 덩치가 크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존재예요. 그래서 뭐 하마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하면 너무 힘이 세거든요. 표현하는 거 보세요. 얼마나 이 베마가, 베헤못이 큰 초식 동물인지 소처럼 풀을 뜯어 먹어요. 일단 초식 동물이에요. 근데 힘이 막 허리에 있어요. 엄청 힘이 세요. 뚝심이 막 배 힘줄에 막 그냥 둘러져 있어요. 막 꼬리 치는 게 막 백향목을 흔드는 것처럼 막 쳐요. 그리고 나서 막 넓적다리 힘줄이 막 서로 얽혀 있고요. 그 뼈는 녹과 녹관과 같대요. 앞에 툭 튀어나온 게 놋으로 된 관과 같다. 그 뼈대는요 막 쇠막대기 같아요. 하나님 만든 것 중에 가장 으뜸이다. 아, 어떻게 보면 초식동물 그 무슨 사우루스인가 뭐 있잖아요. 트럽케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그 생각나지 않나요? 그죠? 완전 이 엄청난 이 공룡 같은 녀석들. 응? 뭐 이 엄청난 놈이 생각이 나는 거죠. 자, 이 정도의 그 큰 거, 큰 놈을 창, 어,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셨는데, 그놈이 막 온 세상에 산에 있는 먹이들을 지가 다 먹어요. 그 다음에 막 시커먹고 난 다음에 연, 연, 연꽃, 연잎 앞에 들어가지고 그늘에서 막 쉬고요. 버들 시내에서 막 버들나무 밑에서 쉬고요. 막 강물이 막 소용, 이십삼 절에 소용돌이 치가지고 막 다가와도 놀라지 않아요. 요단 강물이 쏟아져도, 예? 입에 막 들어와도 태연하다는 거죠. 이 엄청난 세력을 누가 감히 사람이 그가 눈 뜨고 있을 때 가서 잡아낼 수 있겠느냐? 포획할 수 있냐? 콧구멍에 그 쇠고랑을 채워서 끄집어낼 수 있나? 네가 한번 해봐라. 할 수 있나? 나는 할 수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놈을 창조하신 이도 하나님. 그 녀석을 어, 코에 깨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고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는 힘도 누가 가지고 있어? 하나님. 그 말은 이 세상에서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있는 그 힘의 존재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것이 통제 불가능한 세력이잖아요. 이 통제 불가능한 그 세력들을 하나님이 제압한다는 겁니다. 네가 제압할 수 없지만 나는 제압할 수 있어. 네가 공의와 정의가 내가 없다고 하고 악인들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고 네가 이야기했지. 아니야, 나 이거 다 제압할 수 있어. 무슨 소리야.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욥으로 하여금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나 부끄럽게 또 만들어, 또 한 번 더 함구하면서 저는 비천한 몸이오니 이렇게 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욥이 막 나무라, 하나님께서 막 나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설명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평가절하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욥이 지금 평가절하해서 이런 거예요. 그죠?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온 거예요. 여러분, 의롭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교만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죠? 함구하고 겸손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 안 준다고 불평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공의와 의를 정의를 베풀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잖아요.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뿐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해서 그죠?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더 기뻐하시고, 우리가 부족하지만 하나님 기다리고 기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 여러분 삶을 축복하시고 선한 길로 반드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그 미물들도 돌보시는 하나님이, 예? 이 엄청난 이 누굽니까? 베헤못 같은 것도 제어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험으로 몰고 가는 그 어둠의 영들, 어둠의 세력들 제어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힘 주십니다. 여러분, 그 어떤 세력도 여러분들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 그 모든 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처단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공의를 오늘 우리가 듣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욥이 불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 가운데 있고 연약한 우리들을 세우시고 어둠의 세력들, 악의 세력들, 인간의 힘으로 제어할 수 없는 그 어떤 힘도 하나님은 제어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영혼을 힘들게 하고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는 어둠의 영들을 주님께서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온전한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과 인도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의심과 모든 아픔과 모든 부정한 생각들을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